자가면역 질환 종류에 필요한 자가면역 영양소. 자가면역 질환이 있는 개인의 영양 요구량은 특정 상태 및 관련 증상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인 건강과 면역 기능을 지원하는 데 일반적으로 중요한 특정 영양소가 있으며 이는 자가면역 질환이 있는 개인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가면역 질환 종류에 필요한 몇 가지 주요 자가면역 영양소와 잠재적인 역할입니다. 일. 오메가삼 지방산. 지방이 많은 생선, 연어, 고등어 등 아마씨, 치아씨드, 호두에서 발견되는 오메가삼 지방산은 항염 효과가 있으며 자가면역 질환과 관련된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비타민 D. 일일 사십 아이유 비타민 D 수치는 면역 기능에 중요합니다. 다발성 경화증 및 류마티스 관절염과 같은 일부 자가면역 질환은 낮은 비타민 D 수치와 관련이 있습니다. 비타민 D는 햇빛 노출이나 지방이 많은 생선, 강화 유제품 및 보충제와 같은 식이 공급원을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삼. 항산화제. 비타민 A, C, E를 포함한 항산화제와 셀레늄, 아연과 같은 미네랄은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 기능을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과일, 채소, 견과류, 씨앗 및 통곡물은 항산화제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사. 프로바이오틱스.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건강과 면역 기능을 지원할 수 있는 유익한 박테리아입니다. 일부 자가 면역 질환은 장내 세균의 불균형과 관련이 있습니다. 요구르트, 케피어, 소금에 절인 양배추, 김치와 같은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식품은 건강한 장내 미생물군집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 섬유질. 통곡물, 과일, 채소 및 콩류에서 적절한 섬유질 섭취는 건강한 장내 미생물군집을 유지하고 소화를 지원하며 면역 기능을 조절하는 데 중요합니다. 육. 비타민 B군. 엽산, 비타민 비육, 비타민 비십이를 포함한 비타민 B군은 면역 기능과 에너지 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좋은 공급원에는 강화 시리얼, 콩류, 잎이 많은 채소 및 동물성 제품이 포함됩니다. 칠. 철분. 철분은 적혈구 생성과 면역 기능에 필수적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과 같은 일부 자가 면역 질환은 빈혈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철분이 풍부한 식품에는 살코기, 가금류, 생선, 강화 시리얼, 콩류 및 잎이 많은 채소가 포함됩니다. 개별 영양소 요구량은 다를 수 있으며 특정 식이 권장사항은 각 개인의 상태, 증상 및 병력에 맞게 조정되어야 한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가면역 질환 치료 경험이 있는 의료 전문가 또는 공인 영양사와 상담하면 상태의 영양학적 측면을 관리하기 위한 개인화된 지침과 자가면역 질환 종류에 필요한 자가면역 영양소 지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